올여름에도 극한 호우가 기승을 부릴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수량이 증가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원인은 무엇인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취재했습니다. 부산에서 청년들을 위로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굿티비 다번역 성경찬송 애플리케이션이 중국어와 일본어 번역본을 탑재했습니다. 유사 종교시설을 운영하며 치료를 빙자해 구 년간 신도들을 폭행한 육십 대 A씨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바울선교회와 함께 진행되는 익산 예수교회 이동춘 목사의 전파선교 운동이 지역 교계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여름철마다 많은 인명피해를 냈던 집중호우. 올여름에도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퍼붓는 극한호우가 기승을 부릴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강수량이 늘어나는데 영향을 미치는 원인은 무엇인지 김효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제주 서귀포시 국립기상과학원에서는 강수량이 늘어나는데 황사, 미세먼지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미세먼지가 확산되면 오염물질이 대기에 흩어져서 비구름대의 씨앗이 되는데 물에 잘 흡수하는 성질의 이런 오염물질이 확산하면 대기 중 습기를 빨아들여 더 큰 물방울을 만들고 강수량을 늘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도 극한 호우를 부추길 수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 대기오염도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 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역시 지난해 우리나라도 강남 충청 지역에 극한호우 피해가 난 것도 그 영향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만약 올해도 중국 대기오염이 예년과 같다면 우리나라의 피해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황사 시즌에는 먼지 유입이 많잖아요. 우리나라 강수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들 챔버 내에서 실험을 한 거죠. 전선 앞면에서 구름대가 생기거든요. 황사가 붕괴력 역할도 하고.
기상청은 올해도 이 같은 극한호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일정 기준 이상 강한 비가 관측될 경우 기상청이 직접 해당 지역에 알람을 발송해 재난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적어도 한 이틀, 적어도 삼 일 전에는 굉장히 강한 비가 어디 내릴 수 있다라고 사전에 조기 알람을 주는 것만으로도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인명피해입니다. 그 대피하십시오를 지금 이제 우리가 시행을 하고 있는 게 호우 재난 문자라고 하는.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은 예측 불가능하게 다가옵니다. 소위 극한 호우로 불리는 현상이 그중 하나입니다. 이제 우리의 일상은 일 년 사 계절을 철저한 재난 대비 속에 살아야 할 정도로 기후위기 앞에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현 시대 청년들은 불안과 경쟁 속에서 고립돼 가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의 복음화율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청년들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그들에게 희망을 전한 집회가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부울경본부 이진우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저 갈색 계단 예수님 때문에 저 갈 수 있겠다.
천국이라는 단어로 개사한 노래가 예배당에 울립니다. 노래를 감상하던 청년들은 박수를 치고 노래를 따라 부르며 위로를 얻습니다. 이 시대의 오늘을 살아가는 청년들을 응원하기 위해 부산 지역에서 열린 갓플렉스 집회는 천오백 명의 참가자가 몰리며 뜨거운 은혜를 나눴습니다.
더 많은 청년들이 요즘 어, 미전도 종족이라고 불릴 정도로 청년 복음화율이 아주 낮은데 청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를 해서 도전을 주고 믿게 만들자 이런 취지로 만든 집회이고요.
이날 처음 무대를 연 예람워십의 찬양을 시작으로 라이트하우스 임현규 목사가 당신을 보내신다 라는 주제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임 목사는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은혜를 잊지 않고 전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시는 미션의 사람들, 콜링의 사람들, 소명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일타 강사와 청년 스타트업 대표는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전하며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혹시나 힘들면은 내가 할 수 있겠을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불안하고 어? 확신이 안 들면 언제나 성경 말씀 붙들고 가면 됩니다. 꼭 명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에 하나님의 손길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더 좋은 길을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은 집회를 통해 힘을 얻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공감이 되고 저도 아, 지금 힘든 시절이어도 성장하고 있는 거구나. 하나님 제 저와 함께 계시는 거구나. 그런 거에는 공감 많이.
살면서 답하기 어려운, 신앙적으로 답하기 어려운 그런 질문을 저는 속으로 많이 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 나름 답과 길이 돼서 청년분들에게 인생의 길과 또 어떠한 서름, 하나님께 대한 환원들 한번 다 묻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갈수록 청년 복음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 갓플렉스 집회처럼 청년의 위로와 공감으로 다가가는 노력이 더 확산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GOODTV NEWS 부울경본부 이진우입니다.
국내 이용자 일 위 모바일 성경 애플리케이션 다번역 성경 찬송에 일본어와 중국어 성경이 추가됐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국내 거주 외국인 백사십삼만 명, 그중 중국인이 사십칠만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국내 이용자 일 위 모바일 성경 애플리케이션 다번역 성경 찬송은 국내 거주 외국인들을 위해 중국어 번체 간체와 일본어 구어체 역본을 탑재했습니다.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대한민국에서 국내에서 지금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이제 복음을 널리 전하려고 저희 다번역 성경 찬송에서 번역본 두 개를 추가를 했어요. 일본어하고 중국어 번체간체를 추가를 했습니다.
모든 성경은 동시보기 기능을 사용해 한글 성경과 번역본을 대조하며 읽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일본어와 중국어 성경까지 새롭게 추가되면서 다번역 성경 찬송은 한글 육 종과 영어 이 종, 히브리어 헬라어까지 총 십삼 종의 성경을 탑재하게 됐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성경으로 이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국내 거주 외국인들도 이 다양한 번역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베트남어, 그 다음에 스페인어, 그 다음에 독일어, 불어 등 여러 가지 또 번역본을 추가를 해서 더 사용자 성도님들한테 더 많은 번역본을 서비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굿티비가 제작 보급하는 다번역 성경 찬송은 오백만 다운로드를 넘어섰으며 일주일 사용자가 백이십만 명에 달합니다. 다번역 성경 찬송 앱은 스마트폰 구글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청주지법이 치료를 해주겠다며 신도들을 구 년 동안 감금하고 폭행한 육십 대 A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삼 년부터 경기도 파주에서 유사 종교시설을 운영하며 신도 네 명을 오백사십여 차례 감금 폭행하고 육억 원을 빼앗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기침할 때 피를 토해야 귀신이 빠져나간다며 신도들을 때리고 헌금하지 않으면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는 나쁜 사람이라며 강제로 돈을 빼앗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신도들을 감금하기 위해 방범 카메라를 설치하거나 서로를 감시하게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법원은 피고인은 종교를 도구 삼아 피해자들의 자유를 구속했고 범행도 엽기적이고 기간도 길다며 다만 손해배상 소송에서 피해자에게 돈을 지급하고 처벌 불원 의사를 받아낸 점 등을 참작해 형을 정했다고 판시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바울선교회와 함께 진행되는 익산 예수교회 이동춘 목사의 전파선교 운동이 지역 교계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전파선교 운동은 하나님의 복음이 닿기 어려운 동남아 지역에 복음 라디오 방송국을 개설하고 방송을 지원하는 운동으로 태국과 방콕 등 다양한 지역에 복음 방송의 손길이 닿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십여 년째 전파선교 운동을 진행해오면서 태국 지역에 육십 개의 복음 라디오 방송국을 세웠다며 앞으로도 백여 개의 복음 라디오 방송국을 세우고 싶다고 비전을 밝혔습니다.
전파라고 하는 걸 통해서 공중 세력, 마귀 세력, 사탄의 세력을 그걸 박멸하는 것이고 그 전투에서 승리해야 되는 것이니까요. 이 방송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엄청난 사명입니다. 이 방송, 복음 방송을 더군다나 예수를 증거하는 복음 방송을 불교 나라에 세운다. 그리고 그 전파가 아주 힘차게 생명의 복음을 라디오에서 증거되고 있다. 이건 엄청난 하나님 기뻐하실 일입니다.
이 밖에도 이 목사는 바울 선교회에 소속된 선교사 네트워크 지원과 전파 선교의 중요성을 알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방송 선교의 사명을 이어올 수 있었다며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한국에 들어와 사십삼 년간 의료 선교를 펼친 고 로제타홀 선교사가 사후 칠십삼 년 만에 국민훈장 모란장을 받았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오일 제오십이 회 보건의 날 기념식에서 로제타홀 선교사를 비롯한 이백오십 명의 유공자들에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로제타홀 선교사는 미국 북감리교회 소속으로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한국에 들어와 사십삼 년간 여성과 어린이, 장애인 등을 돌보며 의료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그는 천팔백구십사 년 평양의 국내 최초 맹학교인 평양여맹학교를 설립했으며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고려대 의과대학의 전신인 조선여자의학강습소를 세웠습니다. 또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의 전신인 동대문 부인병원과 우리나라 최초 여성 전문병원인 보구여관 설립도 주도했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 정광수 선교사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 동남아 일대에서 의술로 진료와 복음을 전하는 류칠현 목사가 지난 육 일과 팔 일 묘아오클라, 쇠비다, 만달레이에서 현지인들에게 침술봉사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류 목사는 사십 도에 육박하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진료를 이어갔습니다. 또 어려운 가정에 쌀을 나눠줬으며 쇠비다 반석교회에 밀린 임대료까지 대납했습니다. 반석교회 뚜자라 목사는 류 목사의 헌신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전도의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이천 명 의대 증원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하면서도 의료계가 대안을 제시하면 열린 자세로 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팔 일 의사 집단행동 중대본 회의에서 이천 명 증원은 의료계와 충분한 논의를 통해 도출한 규모라며 반드시 의료개혁을 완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 장관은 그러면서 더 합리적이고 통일된 대안을 제시한다면 정부는 열린 자세로 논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의대생 집단 휴학 등으로 학사 일정에 파행을 겪어온 의대들 중 일부는 이번 주부터 수업을 재개합니다. 경북대와 전북대는 팔 일부터, 전남대는 이달 중순부터 수업을 재개하기로 했고 가천대는 지난 일 일부터 온라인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지난주 치러진 사일공 총선 사전투표가 조작됐다는 주장이 제기돼 지난 총선에 이어 또다시 사전투표 조작설이 고개를 드는 모양새입니다. 사전투표가 끝난 이후 지난 칠 일부터 유튜브를 중심으로 서울 은평구 선관위 사무소 영상이란 제목의 동영상이 확산됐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이날 새벽 선관위 직원으로 보이는 네 명이 사전투표함이 보관된 장소에 들어가 투표함의 봉인을 해제하고 투표지를 투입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영상을 올린 유튜버는 해당 장면이 선관위가 불법적으로 투표지를 추가해 사전투표를 조작하는 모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선관위는 관외 사전투표 회송용 봉투를 투입한 것이라며 이 같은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팔 일 발사된 우리나라의 두 번째 군사정찰위성이 우주궤도에 정상 진입해 지상국과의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국방부는 이날 군사정찰위성 이 호기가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미 캘리포니아 소재 케네디 스페이스 센터에서 발사돼 아홉 시 이 분쯤 목표 궤도에 정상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찰위성 이 호기는 지난해 발사된 일 호기와 마찬가지로 미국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을 이용했습니다. 고성능 레이더 에스에이알을 탑재한 정찰위성 이 호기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고 주야간 촬영이 가능하며 수개월간의 운용 시험 평가를 거쳐 대북 감시와 정찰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유명인 사칭 사기에 대한 이용자 피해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방통위는 유명 연예인이나 전문가 등을 사칭한 투자 사기가 늘고 이용자 피해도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방통위는 고수익 보장이나 유명인 투자 후기 등 허위 과장 광고를 보더라도 해당 업체가 금융감독원에 정식 신고된 업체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불법이 확인되거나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즉각 금융감독원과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이집트 카이로에서 열린 가자지구 휴전 협상에서 진전이 있었다고 이집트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현지 시간 팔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집트 국영 알카헤라 뉴스는 이날 이집트 고위 소식통을 인용해 휴전 협상에 진전이 있으며 모든 당사자 사이에서 기본 사항에 대한 합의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이스라엘군은 전날 가자지구 남부에서 지상군 병력 대부분을 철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번 병력 철수가 휴전 협상과 관련이 있는지 또는 가자 최남단 라파에 대한 공격을 늦추겠다는 의미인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육상자위대 부대가 일본이 일으킨 태평양 전쟁을 미화하는 용어인 대동아 전쟁을 버젓이 사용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육상자위대 제삼십이 보통과 연대는 지난 오일 공식 소셜미디어에 삼십이 연대 대원이 대동아 전쟁 최대 격전지인 이오지마에서 개최된 미일 이오지마 전몰자 합동 위령추도식에 참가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동아 전쟁은 일본이 식민 지배한 아시아 권역을 하나로 묶은 이른바 대일본 제국이 서구 열강에 맞서 싸웠다는 인식을 담고 있어 식민 지배와 침략 전쟁을 정당화하는 의도를 담은 용어로 분류됩니다. 지금도 일본 정부는 공문서에 이 용어를 쓰지 않아 사실상 금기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남부 오렌부르크주 오르스크에서 폭우와 댐 붕괴로 육천팔백 채 이상의 가옥이 침수됐습니다. 알렉산드르 쿠렌코프 러시아 비상사태부 장관은 현지 시간 칠일 오르스크 홍수 상황이 심각하다며 오렌부르크주 지역에 연방 비상사태를 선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홍수는 지난 오일 폭우로 우랄강 댐이 무너져 발생한 것으로 육천팔백 채 넘는 가옥이 물에 잠겼고 주민 사천오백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재난당국은 우랄강의 수위가 밤새 이십팔 센티미터 상승하면서 현재 위험한 수준이며 앞으로 더 높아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당국은 이번 홍수 피해 규모가 이백십억 루블, 우리 돈 약 삼천칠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지구온난화가 가속화하면서 지구에서 가장 추운 지역인 남극의 기온이 한때 계절 평균보다 삼십팔 점 오 도나 수직 상승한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현지 시간 육 일 영국 일간 가디언은 남극 콩코르디아 기지의 과학자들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 일 남극 기온이 계절 평균보다 삼십팔 점 육 도나 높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극적인 기온 상승이 저위도 지역에서 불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과거와는 달리 남극 상공 대기권 깊숙이 침투하는 현상과 연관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이번 한 주도 맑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호남 내륙 지방에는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교차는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대기가 정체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구 도, 강릉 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십팔 도, 광주 이십이 도, 부산은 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굿티비가 무료로 보급하는 다번역 성경 찬송 앱에 중국어와 일본어 번역본이 탑재됐습니다. 국내에는 이백이십만 명이 넘는 외국인이 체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국인은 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굿티비가 다문화 선교의 도구로 잘 활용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